쟤 뭐라니? 왕쥬 누나 사랑해요. 제가 누나였으면 진심 고마울 것 같아요. 누나랑 나랑 같이 살래요? <laughs> 매일매일 맛있는 거 많이 사드릴 수 있어요. 누나랑 같이 살면 재밌을 것 같아요. <laughs> 나한테 동거 신청하는 거야? 너 나한테 진짜 맨날 맨날 맛있는 거 사줄 수 있어. 나 되게 많이 먹는데 나 한 시간에 한 번꼴로 먹거든. 내가 많이 먹진 않아. 내가 많이 먹진 않는데 자주 먹는 편이라서 어떤 식이냐면 예를 들어서 나는 좀 자주자주 먹어. 한 시간에 한 번씩 배가 고파. 근데 똑같은 음식을 먹어. 지금 이걸 먹었으면 한 시간 뒤에 그 똑같은 음식을 안 먹는단 말이야. 그래서 어떤 식이냐면 피자를 시켜 먹고 한 시간 뒤에 피자, 치킨을 시켜 먹고 피자랑 치킨이 남아있어. 그리고 그 다음 한 시간에는 이 족발을 시켜 먹어. 그럼 다 이게 남는 거야, 음식이 다. 이거 남으면 얘 시켜 먹고 이거 남기고 또 다른 거 시켜 먹고. 초딩인데 동거해도 돼요? 초딩은 하면 안 되는가요? 아니요, 해도 되죠, 초딩이. 다 컸잖아요, 초등학생도. 그지? 초등학생도 다 컸잖아. 쟤는 분명히 그렇게 생각한다고. 아니, 나도 이제 다 컸는데, 나도 이제 할 거 다 하고. 응? 나도 이제 다 컸는데. 내가 왜 안 돼? 이렇게 생각할 거라고, 쟤는. 아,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게 쟤가 그렇게 생각할 거라고. 그러니까 답답한 거지. 자기는 이제 다 컸는데 자기는 이제 혼자서 일어날 수도 있고 자기는 혼자서 옷도 갈아입을 수 있고 자기는 혼자서 세수도 하고 혼자서 샤워도 해. 다 큰 거야 이제 자기는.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한테 엄마 나 동거할게 이랬는데 엄마가 너 어린애가 무슨 동거! 막 이랬더니 이해를 못하는 거지 엄마를. 아니 나 다 컸는데. 어? 요즘 초딩도 야동 본다는데 <laughs> 자기는 초등학교 때 안 본 것처럼 얘기하죠.